자, 그 다음에 이제 저런 방법들은 그냥 단순한 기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탐색 질의를 확장시키거나 탐색 질의를 축소시키는 방법인데, 우리가 여러분이 그 검색을 할 때 맨 처음에 한 단어를 입력을 해가지고 검색을 했더니 결과물이 어떻게 나왔어요. 그래서 뭔가가 부족해가지고 다른 단어를 더 집어넣어 가지고서 더 범위를 확장시킬 수도 있고, 또 어떤 단어를 넣어가지고 범위를 더 축소시킬 수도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대학교를 찾을 때 그냥 대학교라는 단어를 입력시키면 수많은 대학들이 나올 텐데, 대학교 아니면 그냥 사립대학교 치면 사립대학교로 이제 나온 결과물에서 거기다가 사립을 입력시키면 더 사립대학으로 축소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요 탐색 질의를 더 축소시켜 가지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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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나가는 거고, 그 다음에 그냥 대학교만 찾더니 내가 찾고자 하는 것이 더 확실치가 않으니까 거기다가 다른 관련 뭐 관련 있는 관련 없는 상관없겠지만 넣어가지고 더 넓게 찾아가는 게 요 질의 확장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대학 뭐 예를 동요를 얘기했으니까 대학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칼리지 또는 뭐 university 뭐 이런 식으로 넣어가지고서 더 확대시키는 방법이 이게 질의 확장이고, 근데 이건 이제 하나의 그냥 기법으로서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그 필드 탐색이 또 중요한 기법 중에 하나인데, 우리 그 도서관 목록이라든가 그 다음에 다른 지금 여기서 거기도 EBSCO나 이런 부분이 다 있을 건데 잠시만 한번 봐보면 여기서 Advanced Search를 보면 여기 and or not 해놓고 여기다가 하나 더 잠깐만. 자, 이런 식으로 구분했을 때 여기에서 그 필드를 제한을 해줘가지고, 그러니까 그 필드에 들어있는 것만 찾아내라 하는 거죠. 그럼 예를 들면 여기서 본다 그러면 저자에서만 찾아내라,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이 필드 탐색이에요. 만약에 아까 이 맨 앞에 창에 있는 것처럼 요 basic search에서 한번 우리 한번 해보죠.
누구 이름을 쳐볼까? 자기 이름 여기 나올 만한. 그러면 우리가 홍길동을 한번 쳐볼까? 진짜 있나? 아, 우리 대통령 각하. 문, 재, 인. 그래서 문재를 한번 쳐. 문재인. 지금 몇 년에 나오냐면 29079 나왔어요. 29,000 기억하고 있어요. 어드밴스드 해가지고서 여기서 저자로서 아, 재문이었지. J A E E. 혹시 똑같은 게 있네? 아, 이걸 하지 맙시다. 미안합니다. 코리아로 검색을 했을 때.